안녕하세요. 몬난둥이네입니다. 오늘은요, 프로크리에이트로 채색을 완성한 후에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기초 기능과 완성된 움직임을 gif로 저장하는 방법을 소개해 볼게요. 이렇게 채색이 완성된 햄스터 캐릭터가 있어요. 저는 이 캐릭터를 가지고 왼쪽으로 고개를 갸웃하면서 나 이뻐 하는 애니메이션을 주려고 해요. 프로크리에이트 상단에서 동작에서 추가, 캔버스, 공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캔버스를 찍어주세요. 캔버스에서 애니메이션 어시스트 체크. 그럼 이렇게 창이 나오거든요. 뭔가 막 복잡하죠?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 있어서. 왜냐면 이렇게 레이어들이 다 흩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. 얘네들을 쿡쿡쿡쿡 찍어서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일 번, 이름을 일 번으로 해줄게요. 어, 그럼 이렇게 정리가 딱 됐어요. 이 그룹은 애니메이션에서 일 컷이 되어요. 만약에 이 그룹이 뭐 열 개, 다섯 개 뭐 이렇게 있으면은 열 개의 그룹이 있다면 열 컷, 다섯 개의 그룹이 있다면 다섯 컷이 돼서 하나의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거예요. 하지만, 어, 그룹들이 이렇게 복사 붙이기만 한다면 그룹이 아무리 많다 한들 정지된 이미지밖에 되지 않겠죠. 그래서 일 그룹, 일 그룹마다 동작을 주고 컷을 연결해야 되는데요. 이거는 보여드리면서 시작할게요. 이 첫 번째 그룹 일 번이 동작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 설정으로 가서 보시면 루프, 핑퐁, 원샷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. 루프라는 것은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오 돌고 다시 일 번으로 가는 거. 핑퐁은 일, 이, 삼, 사, 오 찍고 사, 삼, 이, 일 다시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거꾸로 가는 거예요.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. 루프 엄청 빠르죠? 이거는 이제 초당 프레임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루프 이렇게 이렇게 돌죠. 그 다음에 핑퐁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 루프는 시작점이 명확해야 되는 뭐 불꽃이 빵 터진다던가 할 때 효과적이고요. 핑퐁은 인사를 할 때 반복되는 움직임일 때 좋아요. 이거는 그리시다 보면은 뭐 이거는 뭐 루프가 좋겠다, 핑퐁이 좋겠다 아실 거예요. 어, 그 다음에 원샷은 플레이 해볼게요. 이렇게 딱딱딱딱딱 한번 보여주고 끝나는, 그냥 일 컷만 보여주는 것이에요. 초당 프레임은 내가 일 초당 몇 프레임을 잡겠다 하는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. 초당 프레임은 속도와 관련이 있어요. 일 초당 최저값으로 잡으면은 한 이로 잡아볼게요. 움직임이 느려지고 움직임이 엄청 느려졌죠. 일 초당 이 프레임만 하니까 움직임이 느려지는 거예요. 최고값으로 잡게 되면 이십사 프레임으로 잡게 되면 물론 더 가도 되긴 하는데 이십사로 보여드릴게요. 이십사로 하게 되면 속도가 빨라졌죠. 그러니까 초당 프레임의 설정값을 잡을 때 이십사만 넘지 않으면 되는데요. 어, 수많은 레이어 수와 미친 듯이 빠른 속도가 아니라면 보통 우리가 만드는 이모티콘은 이십사 프레임이 될 가능성은 낮으니까 안심하세요. 그 다음 어니언 스킨 프레임이 있는데요. 어니언 스킨 프레임은 작업 중인 프레임을 몇 개까지 볼 것인가 라고 설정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지금 육이라고 돼 있어서 일, 이, 삼, 사 하고 다 보이는데 어, 숫자를 줄여볼게요. 그럼 얘가 하나 둘씩 사라지죠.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체크된 프레임에서 멀리 간 레이어는 연한색이고 체크된 프레임에서 가까운 그룹은, 가까운 프레임은 진한 색이라 동작을 연결할 때 유용해요. 어, 보통 그냥 저는 그냥 최대로 놓고 쓰고 있는 편이에요. 왜냐면 이런 식으로 복잡하면은 그냥 이렇게 꺼버리면 되거든요. 레이어가 막 한, 작업하다 보면 뭐 열두 개, 열네 개 막 이런 식으로 늘어날 때가 있는데, 그럴 때는, 어, 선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이런 식으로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이렇게 해서 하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다 하면은 다 켜주고 플레이 해주고, 그리고 어니언 스킨 불투명도, 요거는 이 프레임들의 불투명도를 조절하는 건데요. 불투명도를 낮추면 사라지고 불투명도를 올리면 진하게 나타나고, 보통은 한 오십 정도? 네, 이것도 기호에 따라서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.
어니언 스킨 불투명도를 한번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린다면요. 이런 식으로 모션이, 움직임이 이렇게 겹쳐지잖아요. 이럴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투명도를 조절해 가면서 다음 프레임 동작을 연결할 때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주 프레임 혼합이라는 것이 있는데요. 이걸 체크하시게 되면은 살짝 모양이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이렇게 이 번 여기 체크되어 있죠? 이 프레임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체크를 하면 살짝살짝 변화가 보이는데요. 어, 이거는 이제 이 현재 프레임을 좀 더 투명하게 처리해서 앞뒤 프레임이 잘 보일 수 있게 만드는 건데, 저는 이거 잘 쓰지 않아서 보통 끄고 작업을 해요. 그리고 어니언 스킨 색상은 이렇게 색상을 정할 수가 있는데, 이걸 만약 빨간색으로 해볼게요. 빨간색으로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얘가 이 전 프레임이 빨간색으로 바뀌어요. 뭐 보라색. 이거는 색상은 그냥 뭐 마음대로 좋아하시는 색상으로 찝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배경색을 한번 바꿔볼 건데요. 배경 색상에서 알지비 값을 조정해가지고 이렇게 바꾸는 방법도 있고, 또는 여기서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서 쭉 내린 다음에 분홍색으로 한번 씌워 볼게요. 그리고 쿡 찍어서 배경이라고 있어요. 그러면 배경색이 씌워진 채로 플레이가 가능해요. 또 다른 것은, 어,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해서 음, 별무늬 이걸 한번 해볼게요. 별, 얘를 전경이라고 있어요. 전경을 체크해주면 플레이를 하면 얘는 이 별무늬는 어떤 프레임이든 간에 항상 고정이 된 상태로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 별무늬를 내리고 싶다. 내리잖아요. 안 내려가져요. 안 내려가져요. 그래서 얘를 꺼야 내려갈 수가 있어요. 별무늬는 전경, 배경 이렇게 이런 기능이 있어요. 다시 이제 햄스터 그림으로 돌아와서요.
자, 일 번을 복제를 하나 해주고 삼이라고 바꿔줄게요. 이렇게 해서 복제하는 방법도 있고요. 아니면은 얘를 꾹 눌러서 쿡 찍어서 복제 또는 쿡 찍어서 삭제, 이런 식으로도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. 복제를 해서 삼 번, 자, 이 이름을 삼 번이라고 정해줄게요. 왜 이가 안 오고 삼이라고 하냐면 일, 삼, 오 같은 홀수 레이어로 큰 움직임을 잡고 이 번, 사 번은 일, 삼, 오 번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중간 움직임으로 그려줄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 애플 펜슬을 움직일 때 뚝뚝뚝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이게 일, 삼, 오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중간중간 이, 사 이렇게 그려놓으면 최종 다섯 개의 움직임을 연결했을 때 자연스러워지는 거죠. 만약 그냥 보이는 대로 계획 없이 그냥 그룹들로 만들어서 애니메이션을 주게 되면 불필요한 움직임이 생길 수가 있고 그 끝이 어딘지 몰라요. 그래서 시간 낭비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거든요. 어, 승인이 되고 난 다음에 스물네 개의 gif를 만들어야 될 경우 상당한 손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캐릭터 움직임을 잡을 때 염두해야 될 것 한 가지, 내가 보여주고자 하는 동작의 큰 움직임부터 잡아야 돼요. 음, 손을 들어 뭐 인사를 한다든지 두 다리를 들고 점프를 한다든지 어떤 동작이든 간에 시작, 중간, 끝, 큰 움직임부터 그리시면 작업하기가 수월하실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을 움직임을 어떻게 줄 거냐면요. 이렇게 얼굴을 붙잡고 얼굴이랑 꽃, 꽃도 그룹으로 편하게 해줄게요. 꽃, 얘랑 얘를 붙잡고 약간 이렇게 나 이뻐 하면서 이렇게 해줄 거예요. 움직임을 연결한다면 이렇게. 아, 지금 원샷으로 돼 있어서 뚝뚝 끊기는데 이걸 핑퐁으로 바꿔볼게요. 빠르죠? 빠를 경우에는 초당 프레임을 낮춰주세요. 어니언 스킨 프레임은 한 최대로 해주고 일, 삼 하고 오 번, 오 번 한 번 더 복제해줘서 얘 오 번 해주고 이렇게 만약에 나 이뻐 하면서 마지막 프레임에서 유지도 할 수 있거든요. 유지 지속시간 일 또는 이, 삼 이런 식으로 이 초 정도 늘렸다면 이렇게 약간 반투명한 레이어가 두 개 정도 생겨요. 그러면 유지가 되면서 끝에 이 초 정도, 레이어가 다섯 개니까 이제 살짝 초당 프레임도 늘려볼게요. 한 오 정도, 일, 삼, 오 해주고, 음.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 일, 삼, 오 사이사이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할 거예요. 이게 지금 일, 삼, 오 이렇게 움직임이 되거든요. 그래서 얘를 하나 더 한 번 더 복제해주고 이 번, 이 번을 해줘가지고 얘를 살짝만 중간에다가 일 번과 삼 번 그 중간에다가 이 번을 움직임을 넣어주는 거예요. 이 번 그리고 일, 이, 삼, 이게 삼 번이고 이게 오 번이거든요. 그래서 하나 더 복제를 해줘서 사 번. 살짝 조금 느리죠? 느리니까 얘를 한번 유지를 꺼볼게요. 나 이뻐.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 얘 유지 일 하나 더 추가해도 되고, 또는 초당 프레임을 이제 한 육이나 칠 정도로 늘려볼게요. 나 이뻐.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. 어느 정도 이제 큰 움직임이 나왔고 작은 움직임도 잡아줬어요. 그러면은 이제 디테일을 요렇게 빈 부분이나 요런 색칠이 덜 된 부분을 꼼꼼하게 칠해줄게요.
저는 이제 레이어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 조절을 하, 했는데요. 아니면은 이 레이어를 복사를 해서 사 번 레이어로 올라가서 사 번 그룹으로 올라가서 얘를 지우고 얘를 불투명도로 만들어준 다음에 하나 더 복제를 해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고 얘 지워주고, 얘는 일단 큰 움직임부터 다 잡고 디테일하게 수정을 해볼게요. 팔 같은 경우는 플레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만약에 여기서 윙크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눈을 찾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습이 돼요. 이렇게 요 점, 점 같은 거 있죠? 이런 걸 또 찾아내야 되는데 색칠하다가 이제 배경 쪽에다가 이렇게 칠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걸 또 찾아내서 지워야 돼요. 아마 얘인가? 어, 얘인다. 이렇게 찾아내서 올가미 씌워서 지워버리고, 또 이제 팔 같은 경우도 디테일하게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또 디테일하게 그려볼게요. 이제 멈춰있는 요 등, 요 등 배 라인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멈춰있는 상태라서 한 컷 한 컷 다 일일이 그려주는 편이거든요. 이거는 움직이는 이모티콘이다 보니까 짜글짜글하게 반투명이 된 이 유지를 빼고 싶다면 그냥 없음으로 해주시면 없어져요. 유지가 없어지고, 뭐 유지를 하고 싶다, 유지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일을 늘려주시고 복제를 한 번 더 해서 이렇게, 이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. 정지된 타입에서는 어, A, B, C, A, B, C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이제 짜글짜글하게 보이는 거 있죠. 그런 거를 하는데요. 여기서 A, B, C, A, B, C 이렇게 짜글짜글을 하게 되면은 지루하지가 않고 재미가 조금 있거든요. 움직이는 이모티콘의 경우에서. 그래서 지금 요거 오 번이랑 육 번이 라인이 지금 같은 복사를 해서 라인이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조금만 만져줄게요. 이 육 번 레이어의 선을 조금만 만져줄게요. 오 번, 육 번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오 번, 육 번, 오 번, 육 번. 플레이를 했을 때 조금 짜글 짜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글자 같은 것도 지금 글자도 똑같이 복사 붙이기를 해가지고 똑같죠? 근데 글자도 이 번에서 나 이거를 A, B, A, B. 그다음에 얘는 글자 이 번. 일단 편의상 이 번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은 글자는 저는 두 가지 정도만 만들고 A, 글자의 경우 A, B, A, B, A, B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고 있어요. 그럼 이 번을 바꿔줬으니까 사 번. 글자도 이렇게 짜글짜글짜글짜글 하면서 이모티콘 느낌이 나죠. 그래서 이제 뭐 공 튀기는 것처럼 자세가 완전히 막 확확확 바뀌는 게 아닌 대체적으로 이렇게 정지된 그런 자세라면은 A, B, C, A, B, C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반복해 가면서 훨씬 더 짜글짜글한 곡에 재미가 있어요. 플레이 해볼게요. 저는 지금 핑퐁으로 초당 프레임 칠 이렇게 해줬어요. 플레이. 나 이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, 이 부분도 이제 고쳐주면 좋은데 A, B 오 번, 육 번은 아까 복사 붙이기를 해가지고 정지된 느낌이었는데 다시 한번 선을 그려서 짜글짜글한 선을 효과를 주니까 좀 재미가 있어졌어요. 이렇게 하니까 제법 이모티콘의 느낌이 나오죠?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만약에 공처럼 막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갔다가 거의 뭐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큰 동작이라면 굳이 이제 짜글짜글한 효과를 안 줘도 되는데요. 어, 정지됐어요. 이렇게 정지된 상태에서 뭐 부르부르 떤다던가 부르부르 떤다던가 뭐 몸통은 정지되어 있고 팔만 이렇게 움직인다던가 할 때는 작업을 하실 때 짜글짜글한 효과를 주려면 A, B, C 다시 A, B, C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어가 이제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아, 사, 오, 육, 사, 오, 육 이렇게 있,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두께 A, 두께 B, 두께 C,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복사를 해서 A, B, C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모티콘이 약간 짜글짜글짜글한 느낌도 있고 재미있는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모티콘을 이제 gif로 만들 건데요. 어, 지금 보시면 캔버스에서 잘라내기 및 크기 변경에 가셔서 크기가 지금 천 픽셀, 천 픽셀이에요. 업로드를 위한 삼백육십 픽셀로 사이즈 변경 시에 꼭 사본 복제를 하고 작업해 주셔야 하는데요. 프로크리에이트는 artwork 복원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. 삼백육십 픽셀로 줄이고 다시 천 픽셀로 늘릴 시에 오른쪽 B처럼 해상도가 다 깨져버려요. 사이즈 변경은 꼭 사본으로 저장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. 캐릭터 일 샘플 꼭 눌러주신 다음에 삼육공, 삼육공으로 맞추고 완료. 완료를 해주면 그림이 살짝 깨지긴 하지만 뭐 괜찮아요. 이 정도는. 이렇게 해서 공유, 움직이는 gif 이렇게 눌러주세요. 그럼 이렇게 이미지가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에 dithering이라는 것은 이제 내가 선택한 요거 뭐 노랑, 분홍, 하늘 요 색상들을 최대한 보존해서 뽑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체크해 주시고 내보내기, 이미지 저장.
카카오 제안창에 가셔서 찾아보기 이렇게 사용 첨부해 주시면 끝입니다. 잘 올라가셨죠? 어, 나이포 같은 요 글자 같은 경우에는 승인이 된 이후에 하얀색 테두리를 넣어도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까만색 글자 짜글짜글하게만 넣으셔도 괜찮아요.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로 채색을 완성한 후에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기초 기능과 완성된 움직임을 gif로 저장하는 방법을 해보았는데요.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이 되었으면 해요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